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치유의 달 3월 세 번째 주일인데, 오늘은 또 1, 4분기 우리 전세대, 그래서 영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우리 장년부까지 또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 예배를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그래서 히스기야를 고치신 하나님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좀 함께 나눕니다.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나라를 잘 다스리고 또 많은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훌륭한 왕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은 그런데 갑작스럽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죽고 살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경고를, 죽음의 경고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나가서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그를 고쳐주셨다는 내용이 이제 우리 유초동부 우리 어린이들이 오늘 성경을 본문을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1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너는 네 집에 유언해라. 너는 유언해라. 유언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예요. 너는 이제 죽을 거야. 그러니까 집안에 이제 모든 걸 다 정리하고 죽을 준비하고 있어라 라고 말합니다. 너는 죽을지도 몰라. 죽을 수도 있어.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넌 죽을 거야. 못 살 거야 라고 하면서 유언을 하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처럼 왜 히스기야는 훌륭한 왕이었고 존경을 받고 신앙적으로도 종교개혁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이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죽게 되었을까? 이 이유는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 죽게 됐는지, 병이 들어서 죽게 됐다는 것 외에는 왜 그렇게 죽어야만 하는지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보내서 오늘 너 죽게 될 거야 하는 걸 미리 얘기해 주었다는데 왜 하나님이 얘기해 주었을까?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데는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가 있으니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자 함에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서 온 세상이 다 물로 심판을 받게 될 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120년 전에 미리 말씀해 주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도 하나님은 그냥 멸망시키지 않고 아브라함과 롯에게 미리 말씀을 해줘요. 왜 이렇게 미리 말씀할까? 니느웨가 40일만 지나면 다 망해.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미리 말씀을 해줘요. 히스기야가 죽게 된다고 하는데 미리 얘기를 해줘요. 이사야를 통해. 왜 얘기를 해줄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자 합니다. 기회를 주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미리 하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 때에 엄청난 비가 쏟아져서 세상이 다 망하고 모든 사람이 다 죽을 때도 미리 기회를 주려고, 구원의 기회를 주려고 미리 노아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때도 구원의 기회를 주려고 미리 말씀해요. 또한 니느웨가 망할 때도 미리 구원을 기회를 주려고 미리 요나에게 말씀을 해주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자 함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데려가지 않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기회를 주기 위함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임하면 뭐요? 아, 하나님 뭔가 다른 기회를 주고자 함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꼭 깨닫고 또 기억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어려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어려움을 통해서 뭔가 또 하나님의 다른 계획, 다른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려는 그런 뜻이 있음을 우리는 깨닫는 것이 복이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그래요. 자, 죽는다고 그러니까 이제 히스기야가 아, 이제 난 끝났어 하고 자포자기 절망에 빠지지 않고 그는 벽으로 향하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였어요. 벽보기 기도, 또 독대 기도 이렇게 붙였어요. 이름을. 이건 성경에 없는 이름이에요. 명칭이. 벽을 보고 기도했다 그래서 제가 벽보기 기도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독대 기도라고도 그렇게 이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요즘에 이런 책들이 나옵니다. 때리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아이를 훈육하는 방법. 이런 책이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요. 그럼 뭐 소리를 막 질러야 돼. 막 때릴 수도 있어요. 윽박을 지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훈육하는 방법. 이런 교육 방법들이 요즘에 이제 책으로 나오기도 하고 많은 유튜브를 통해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마 어렸을 때 매 맞고 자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지르는지 소리에 아주 기가 찔렸던 분, 그렇게 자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보고 배웠기 때문에 요즘에도 어떻게 가르쳐야 돼? 말 안 듣는 놈은 패야 돼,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 아이들 그렇게 때렸다가요, 경찰서 끌려간다니까. 그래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요즘엔 그렇게 가르치질 않아. 요즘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이들을 소리를 지르지도 않고 윽박 지르지도 않고 때리지도 않고. 그래서 방법 중에 하나가 어떤 방법이에요? 벽보기 하는 방법이에요. 예, 그냥 말도 세게 안 해. 그러면 소리도 지르지 않아. 화도 안 내. 그러면서 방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는데 벽만 쳐다보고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놀라운 교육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벽 보기 기도를 한다는 것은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오로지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가장 어렵고 힘든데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만 쳐다보고 벽을 쳐다보고 벽 보기 기도, 하나님을 벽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기도죠. 하나님을 보는 기도를 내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확 올라오시는 분, 그런 감동이 있는 분은 그 기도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도록 하실 때 벽을 보고 하게 하든 기도원에 가게 하든 산에 올라가게 하든 교회 와서 작정 기도하든 어쨌든 주님이 기도하게 만드시라고 감동이 오면 기도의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는데 누구에게 기도해요? 3절에 그러죠. 여호와께, 하나님께 기도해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따라합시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근데 하나님이 죽는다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해. 나는 하나님이 죽는다 그랬기 때문에 난 하나님께 기도 안 할 거야. 다른 거 부처님 쫓아갈 거야. 아니면 알라를 따라갈 거야. 뭐 다른 거 기도할 수 있어. 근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죽는다고 그랬는데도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왜? 생사, 죽고 사는 게 누구에게 달려있어? 하나님께 달려있으니까. 오늘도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어려울 때 먼저 찾는 것은 여호와여 하고 하나님을 찾죠. 히스기야가. 가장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찾는 것은 그건 뭘 보여주냐? 가장 의지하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보여줘요. 어려울 때 누구를 찾느냐를 보면, 어려울 때 어떻게 하느냐를 보면, 무엇이 떠오르는가를 보면 그가 무엇을 가장 심리적으로 의지하는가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어려우니까 누구를 찾아? 여호와여, 하나님을 찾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먼저 생각난 거예요. 아이들이 어렵고 힘들고 막 깜짝 놀랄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 엄마! 왜 그래? 자기가 가장 의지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엄마가 아니고 아빠를 더 의지하는 사람은요, 엄마 안 찾아. 아빠! 아빠를 찾아. 왜? 자기가 가장 마음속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무엇을 먼저 찾느냐에, 누구를 먼저 찾느냐를 보면 여러분의 신앙의 바탕이 어떤가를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도 가장 어렵고 힘들 때 누구를 찾아야 가장 복일까? 누구를? 옆에 사람한테도 그 물어보면 당신도 그러냐고.
예. 옆에 사람은 졸다가 이게 뭘 물어보는 거야? 이러면 안 돼요. 오늘 우리가 가장 마음속 깊은 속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 이게 믿음이에요. 히스기야가 바로 그랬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해요? 통곡을 했다는 거야. 통곡. 심히 통곡. 그냥 통곡한 게 아니라 그냥 막 목을 놓아서 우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마치 미친 사람이 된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는 오늘 세 가지 위기를 겪는데 첫 번째는 바로 육체적으로 죽음의 위기를, 두 번째는 감정이 무너진, 감정 경계선이 무너지는 이런 위기를 겪어요. 왜? 막 그냥 애도 이렇게 안 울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왕인데 그냥 막 그냥 통곡을 하는 거예요. 딴 사람이 볼 때, 아, 저 왕이 미쳤나? 왜 그래? 뭘 잘못 먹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감정의 경계선이 무너지면 이 감정이 통제가 안 돼요. 슬픔의 감정도 기쁨의 감정, 이 통제가 안 돼요. 조절이 안 된단 말이죠. 우리가 치매가 왜 무서운 거예요? 지능의 경계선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를 몰라. 이게 내가 지금 들어가려고 그랬는지 나오려고 그러는 건지를 몰라. 내가 앉아야 되는지 서야 되는지를 몰라. 내가 먹어야 되는지 먹지 말아야 되는지 이걸 몰라. 내가 잠을 자야 되는지 일어나야 되는지 이걸 몰라. 왜? 지능의 경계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깨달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히스기야는 감정의 경계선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게 막 통곡을 해야 되는 게 뭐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위기는 뭐예요? 국가의 미래의 위기예요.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앗수르는 점점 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압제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강력하게 압제를 하는지 우리나라 일제시대에 압제했던 거는 이건 말 이유도 안, 비교도 안 될 정도예요. 어느 정도냐? 하여튼 뭐 조금만이라도 다른 소리 하기만 하면 잡아다 죽이는데 어느 정도로 마을마다 해골을, 사람을 산채로 배를 가르기도 하고 사람의 머리를 다 벗겨가지고 해골을 만들어가지고 동네마다 이렇게 쌓아놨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아주 그냥 자지러지고 꼼짝도 못하게 할 정도로. 근데 이 앗수르가 지금 점점 더 승한단 말이에요. 북이스라엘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모든 백성들을 포로로 끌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거 죽는다면 나라는 어떻게 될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큰 위기를 겪어요. 오늘도 이런 때에 오늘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가를 보면서 우리 그 내용을 함께 보죠. 자, 그랬더니 막 통곡하고 기도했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4절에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기도는 히스기야가 울며 통곡했는데 응답은 이사야에게 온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다른 사람에게 올 수 있다.
자, 내가 기도한다고 내가만 응답 오는 게 아니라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기도의 응답을 이사야를 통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 너는 가서, 너는 가래. 따라합시다. 너는 가서. 오늘 여기서 너가 누구예요? 이사야야, 이사야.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너는 가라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할 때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가지 말라면 안 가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일 줄로 믿습니다. 가서 뭐라고 그래라 그러냐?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따라합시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여기서 내가 누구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었고. 여기서 네 기도는 누구 기도예요? 히스기야의 기도예요. 근데 하나님은 히스기야 기도만 듣는 게 아니라 누구의 기도를 들어? 자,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아무개의 기도를 들었고. 아유, 또 몇 사람 나와요. 정신 차리십시오. 자, 내가 아무개의 기도를 들었고. 예, 그렇죠. 자기 오늘 주님은 히스기야 기도를만 들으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입으로 말한 대로 여러분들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세요. 또 얘기합니다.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하나님이 누구의 눈물? 히스기야 눈물을. 그러면 우리가 흘리는 눈물도 하나님이 보세요, 안 보세요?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남 모르게 흘리는 눈물, 남이 보는 데서 통곡하는 눈물, 남 모르게 가슴 아파서 하는 혼자만 울음을 삼키는 눈물, 하나님 다 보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뭐래? 내가 15년을 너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마. 15년을 연장해 주고 내가 걱정하는 이 예루살렘 성 내가 건져주마. 이 예루살렘 성 내가 보호해 주마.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자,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또 있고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도 있는데 문제를 하나 내겠어요. 자, 오늘 히스기야가 오늘 죽는다고 그럴 때 히스기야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힌트를 좀 줄까요? 예, 힌트를 줘요. 자, 이사야가 54살, 54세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15년을 더 살고 죽은 나이가 54세야. 그러면 요 병 들었을 때 몇 세일까? 야, 힌트요. 민우가 손을 들었어. 몇 살이요? 39. 아, 어떻게 정확하게 잘 맞췄네. 예. 자, 오늘 예배 마치고 나한테 오면 내가 준비한 선물 하나 줄게. 자, 39살에 이 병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 젊은 나이 아니에요. 자식도 없어요. 근데 죽는다 그러니까 얼마나 걱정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너를 15년 더 살게 해주마. 하나님이 고쳐주마. 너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어. 잘 고치면 살고 못 고치면 죽는 거야. 이게 아니고 너는 죽을 거야 했는데 하나님이 불치병을 오늘 죽음에 이르는 병을 주님 고쳐준 거예요. 근데 그 증표를 주어요. 뭐라 그래? 아하스의 해그림자가 뒤로 10도나 물러가는 걸 보게 하겠다. 자, 그래서 당시 히스기야 시대에 사용했던 해시계의 모습을 제가 그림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요게 히스기야 때에 사용했던 해시계입니다. 그래서 이 돌에다가 이렇게 금을 거놓고 막대기를 거기다 해놓고 그 그림자가 어디 오느냐 따라서 몇 시, 요 시간을 알게 한 거예요. 요런 해시계를 하나 썼고 또 다른 또 해시계도 쓰였는데 어떤 거냐? 한번 그림을, 뭐 지금을 짓다 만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옛날에 있던 게를 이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저렇게 다 온전한 형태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요걸 더 잘 보이도록 그린 그림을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려놓은 걸 보면 요게 뭐야? 계단이 돼 있어요. 계단. 계단식 해시계예요. 요게. 그래서 해가 어느 계단에 비쳐서 그림자가 어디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오늘 시간을 알게 하는 요런 해시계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요 해시계의 해그림자가 뒤로 10도나 물러간다. 앞으로 가는 건 괜찮아. 그렇죠? 동쪽에서 해가 떠서 서쪽으로 가는 건 괜찮아. 이건 정상이에요. 근데 이게 거꾸로 가는 거예요. 거꾸로 뒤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증표를 줄 거다. 내가 너를 고쳤다고 하는 거를 증표를 주는데 해시계가 그림자가 뒤로 10도 물러가는 증표를 줄 거야. 근데 오늘 성경에 그러죠. 바로 해의 그림자가 10도를 물러가니라. 그대로 됐다는 거야. 하나님은 앞으로 가던 해를 또 뒤로 가게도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병이 들면 무슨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야, 못된 짓을 했나 보다. 또 못 고칠 병을 걸리면 무슨 생각을 해요? 죄를 짓고 회개 안 했나 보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 그러나 히스기야는 어때요? 훌륭한 왕이에요. 인격적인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종교개혁을 이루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 하나님을 믿게 하고 우상을 다 때려부시고 이런 왕이야. 그런데도 이 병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병은 반드시 잘못해서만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건 뭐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응답하신다는 거는 우리는 너무 잘 알아. 하여튼 어떤 사람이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히스기야는 병 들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벽을 보며 기도를 해요.
사람을 의지할 수가 없었어요. 궁중 어의들도 고치지 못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고 하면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고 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히스기야에게는 특별히 누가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는 못 들어도 누가? 하나님이 듣고 너 죽을 거야. 유언하고 집안 정리하고 죽을 준비하고 있어. 이걸 미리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랬는데 히스기야가 기도했는데 자기가 응답을 못 받았어. 근데 누가 응답을 받아? 이사야가 응답을 받고 와서 얘기해 주는 거야. 너 안 죽을 거야. 너 다시 살아날 거야. 15년 더 살 거야. 그 다음에 이 성도 내가 다 지켜줄 거야. 하나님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이사야 같은 사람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문제가 있고 어렵기만 하면 이사야로 찾아가기만 하면 다 얘기를 해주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사야 같은 사람을 부러워할 게 없어요. 왜? 이사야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사야를 부러워하지 말고 히스기야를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는 이 어려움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기도하는 기회가 되었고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어요. 만약에 이거 없었다면 이렇게 기도 안 했을 거예요. 벽보기 기도 안 합니다. 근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고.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어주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가 이제 더 하나님을 꼭 붙잡고 오늘 치유하시는 하나님, 죽는 병도 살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해가 앞으로 가다가도 뒤로 10도나 물러가게 하실 수 있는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꼭 붙잡고 믿음으로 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를 하나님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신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픈 것 고쳐주시고 어려운 것 치료적 해결해 주시고 무거운 짐 벗겨주어서 이런 히스기야처럼 간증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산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청소년부, 청년들, 우리 장년 모두 할 것 없이 이렇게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이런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